화가 날 때 당장 해야 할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. 바로 멈춤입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분노는 뜨거운 석탄을 쥐고 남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다. 결국 자신의 손이 먼저 타버린다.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삼 초만 멈추세요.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. 단 한 번의 호흡이 당신을 구합니다. 그 삼 초가 충동적인 말과 행동을 막아줍니다. 후회할 문자를 보내지 않게 됩니다. 상처 주는 말을 내뱉지 않게 됩니다. 분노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. 문제는 그 분노에 휩쓸려 행동하는 것입니다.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. 화가 날 때마다 삼 초 멈춤. 깊은 호흡 한 번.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하루는 달라집니다. 분노의 주인이 되세요. 분노의 노예가 되지 마세요.